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인생살이에서 쉬운 것 같으면서도 아주 어려운 게 하나 있습니다. 자기의 입을 적절하게 컨트롤하며 좋은 말만 하는 일입니다. 사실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가 불을 붙일 수 있고 끌 수도 있으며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영혼과 인생살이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이 말은 한번 내뱉으면 영원히 회수할 수도 없고 남의 신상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남길 수 없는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말로 인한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격려의 말로 교회를 세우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말은 흩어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교회뿐만 아닙니다. 가정과 사회, 나라의 지도자도 허물어뜨릴 수 있는 힘이 바로 말의 힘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은 중요합니다. 성도는 말을 잘해야 합니다. 말의 권세가 있음을 믿고 감정적으로 우리의 말, 혀가 다스려지지 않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다윗 왕은 시편 141편 3절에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아무리 성군인 다윗 왕이라 하더라도 때로는 악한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평안할 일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 믿음대로 살고 신앙으로 정직하고 착하게 살고 싶지만 우리를 조롱하고 시험에 들게 할 때 악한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과 입이 원망과 불평으로 치닫을 때가 반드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을 이미 경험했기에 하나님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간구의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에 파수꾼을 세워서 입술의 문을 지켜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우리의 혀는 선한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악한 방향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말씀이라는 핸들로 조정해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입술의 부정적인 면을 비유하여 태우는 불, 지옥, 또 쉬지 않는 악, 죽이는 악독이라고 하였습니다. 죄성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저절로 나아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면 죄의 본성이 넘쳐 흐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입, 말에부터 악한 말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혀를 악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죄를 짓지 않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알고 보면 무척 넓은 밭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심령의 밭입니다. 말입니다. 이 밭에 사람은 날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하는 씨를 심고 있고, 이 심은 말의 씨는 심는 만큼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이제 막 싹이 난 것도 있고, 어떤 것은 꽃이 활짝 피어 있고, 어떤 것은 열매가 되어 추수를 기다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이미 그 열매를 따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의 밭에 어떤 것들이 자라고 있습니까? 만약 내 삶에 행복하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평상시 혀를 잘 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지금 내 삶이 행복하지 못하고 삶이 힘들다라고 한다면 평상시 혀를 잘못 다뤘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평상시 나의 혀, 말의 태도가 긍정이냐 부정이냐, 우리는 현재 그 열매를 먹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평소 하는 말이 지금 내 삶이요, 지금의 행복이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낙심할 것이 아니라 말부터 고쳐야 합니다. 말의 태도를 신앙의 말, 믿음의 말, 하나님 좋아하시는 말로 바꿔야 합니다. 축복의 언어, 사랑의 언어를 왜 사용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내가 바뀌지 않는 한 절대로 지금의 상황과 환경은 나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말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나의 미래에 복이 될 만한 말들만 많이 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